무령고개입니다. 눈길이 처음부터 시작됩니다. 영취산입니다.
상천사 찍을까? 오셨는데.
황석산, 금왕산, 월봉산, 그리고 대간능선의 할미봉, 남덕유산, 덕유서봉, 쭉 펼쳐집니다. 이 아래쪽이 부전마을입니다. 황석산과 영취산 사이의 부전마을입니다. 장안산 방향입니다. 이 아래쪽은 무령고개입니다. 팔공산 방향이죠. 부전마을입니다. 백운산과 영취산 아래에 부전마을입니다. 이 집은 옛날에는 집안에 정자도 있는데 빈집이군요. 빈집이에요. 영취산과 백운산 자락입니다. 뒤쪽에 집들이 다 운치가 있습니다. 촌 동네지만.
영취산 방향입니다. 영취산에서 백운산 가는 길입니다. 능선에는 온통 눈입니다. 백운산이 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. 유순한 장안산 능선들도 보이고 있네요. 조릿대 구간입니다. 조릿대 구간에 바람을 막아주네요. 조릿대가 좌우에 바람을 막아주고 있습니다. 중고개재, 영취산 중고개재는 중간에 있는 재라고 중재라 그러죠. 중고개재. 그 아래 보면 중기마을, 중터마을이 있죠. 터기자를 써서 중기마을. 중기마을에서 중재 가는 거는 뭐 한 1km 정도 올라가면 됩니다. 대방마을로 내려가는 길과 빼빼재로 내려가는 길에 삼거리입니다. 백운산입니다. 1278.6m네요. 이 대방마을은 함양에서 1대방, 2효리, 3개평이란 말이 있듯이 함양에서는 가장 살기 좋은 마을이라고 대방마을을 대방마을이라고 하죠. 두 번째가 이효리, 효리마을, 세 번째가 정여창, 고가 마을, 개평마을이죠. 삼개평이라고 그러죠. 이효리 1대방이라고 합니다.
백두대간에는 이 백운산이 하나밖에 없는 산이죠. 백운산이 전국에 참 많죠. 옛날에 등산 한창 할 때는 1년에 한 두 컬씩 평균 신발을 떨어뜨렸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까지는 못 떨어뜨립니다. 백운산입니다. 영취산 쪽입니다. 장안산 쪽입니다. 광대동 마을입니다. 장안산과 영취산과 백운산에서 흘러온 물들로 이루어진 이 지지 계곡에 있는 유일한 마을이 이 광대동 마을입니다. 이 광대동 마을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쪽은 지금 장수입니다. 장수군인데 이 중제, 이 장수와 함양의 중간에 있는 이 중제를 넘어가면 중기마을과 대방마을, 대방마을이 나옵니다. 여기는 원지마을입니다. 원지마을. 광대동 마을에서 조금 내려오니까 이런 빈집터가 있는 원지마을입니다. 백두대간 능선입니다. 이쪽이. 산촌마을입니다. 산촌마을. 지키나 집 잘 지키라.
이 집은 동네 어귀에 옛날에 매점이네요. 매점. 매점 겸 뭐 주막 뭐 이런 집이네요. 공중전화 박스도 있었고 위성방송도 있고 뭐 그런 집이에요. 주류 일절 시골 주막입니다. <laughs> 참. 봉화산 아래의 두동마을입니다. 봉화산 아래에 정말 두메 산골입니다. 성안마을입니다. 민속마을입니다. 진짜 꽃피는 산골입니다. 첩첩산중. 지리산 능선, 서북 능선이 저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대간 능선입니다. 이 해발 500m나 되는 높은 고지대에 있는 마을입니다. 이 구상마을은 과거에는 이 봉화산이 바로 밑이라서 이 호랑이가 자주 출몰해서 개를 잡아서 호랑이에게 갖다 바친다. 그래서 개구자를 써서 구식마을이라고 했었는데 나중에 구상마을로 바뀌었다고 하죠. 9명의 재상이 나올 마을이다. 뭐 그런 의미로 구상마을이라고 합니다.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. 이 마을은 내려다보는 경치가, 이 아래쪽의 경치가 참 멋있죠.
앞들판이 참 넓습니다. 흥부골 송리마을입니다. 봉화산 아래에 심심유곡에 들어앉아 있어 소나무 숲이 아주 빽빽하게 발달했다고 송리입니다. 부동마을이네. 이 부동마을은 소포자를 쓰는 것으로 봐서 솥의 모양을 하고 있다. 막 그런 의미에서 이 부동마을이라고 여기지 싶습니다. 역시나 봉화산 아래에 있는 심산유곡의 오지마을입니다. 매치마을입니다. 왼쪽은 경상도, 오른쪽은 전라도. 한 마을에서도 두 개의 도가 공존하고 있는 마을입니다. 매치마을. 이건 옛날에 경상도와 전라도의 경계지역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여기서 노름판과 색시집이 뭐 많았다고 하는 뭐 그런 그 곳이고, 또 여기에 또 인물들도 많이 나왔다고 하네요. 인물들도. 재미있는 동네네요. 사람이 많이 모이니까 인물도 많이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일도 많이 생기겠습니다.